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벽 일찍 모란장에 다녀왔어요. 모란장에 <laughs> 부지런한 다육맘들이 얼마나 많이 오셨는지 제가 6시에 출발해서 6시 40분에 도착했는데도 다육맘들이 많이 오셔갖고 제가 사고 싶은 걸 못 사고 돌아왔어요. 하나씩 풀러서 볼게요. 여기는 그 뭐죠? 청하농원, 꽃안의 행복, 자매농원 이렇게 세 군데에서 사와갖고 지금 신문지에 <laughs> 봉지가 지금 막 따로따로 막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일단은 청하농원 거 먼저 볼게요. 지금부터 청하농원 거 하나씩 풀러볼게요. 얘는 <laughs> 매직잼 골드예요. 매직잼 골드인데 제가 매직잼 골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밥이 자구가 많죠? <laughs> 그래가지고 한 포트 데리고 왔어요. 얘는 메비나예요. 메비나고 제가 다육이가 없는 게, 국민 다육이 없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제가 <laughs> 메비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메비나도 한 포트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도테랑이에요. 도테랑 하나, 둘, 셋, 넷. <laughs> 이름표는 오팔리나라고 붙어 있는데 도테랑 맞죠? <laughs> 도테랑이 장특 있었는데 제가 나름 짱짱하고 묵은 아이로 골라오느라고 골라온 게 이래요. 짱짱해 보이죠? 묵었어요. 좀 묵어갖고, 와, 손톱 색깔 너무 예쁘죠? 제가 도테랑이 예전에 모란장 가서 하나 데려온 아이가 있거든요. 도테랑이 딱 하나밖에 없어서 얘네들을 합식을 해줄까 하고 도테랑을 가져온 게 막 몇 개 가져온지도 몰랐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4개예요. 그리고 얘는 아우렌시스예요. 아우렌시스인데 여기 자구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보이나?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군생인 거예요. 아마 꼬집기를 한 것 같죠? 그래서 아우렌시스 물들면, 빨갛게 물들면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갖고 아우렌시스 군생도 하나 데리고 왔고요.
얘는 야곱세니 금이에요. 야곱세니 금인데 제가 예전에 저의 야곱세니 금은 아마 이천 시민다육에서 데려왔던 것 같은데 저희 야곱세니 잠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천 시민다육에서 데려왔던 야곱세니 금이에요. 보라색으로 엄청 예쁘게 물들었죠. 이웃님이 저의 야곱세니 금을 보고 예쁘다고 야곱세니 금을 보면 하나 데려다 달라고 했던 기억이 나서 요 야곱세니는 이웃님 선물해 주려고 제가 하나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얘는 미나예요. 미나, 제가 미나가 있거든요. 미나가 있는데 <laughs> 욕심이죠. 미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쌍두가 너무 따글따글하게 예쁜 거예요. 짱짱하게. 그래서 요 미나도 한 포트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얘는 이름이 안 적혀 있어서 모르겠는데 덕양 갈매기 아닌가요? 덕양 갈매기 같고 입장이 특이하면서 색감 오묘하죠? 그래서 요 덕양 갈매기 이름 잘 모르지만 덕양 갈매기라고 불러줄게요. 얘도 한 포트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얘는 적개성이에요. 적개성인데 제가 적개성 지난번에 꽃대 자르고 막 자구가 숭숭 나오는 거 보고 얘가 색감도 1년 내내 붉은빛을 유지해주면서 여름에 살짝 초록으로 바뀌긴 하는데 또 햇볕만 잘 들면 금세 붉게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얘를 하나 더 데리고 왔는데요. 얘가 제가 꽃바구니를 합식을 해줄까 하고 데리고 왔는데 얘는 포인트로 주면 굉장히 예뻐요. 그래서 포인트 용으로 적개성을 하나 데리고 왔고요. 이렇게 해서 얘네들은 1,000원짜리고요. 500원짜리 아이들, 작은 아이들도 데리고 왔어요. 요 작은 비닐포트 500원이거든요. 얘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얘랑 비슷한 게 집시, 연봉, 석연화? <laughs> 아무튼 잘 모르겠는데 이건 조그만 보라색 500원 포트 하나. 얘는 블루엘프. 얘는 미인 종류 같아요. 미인, 동민. 제가 갖고 있는 동민이랑 비슷해요. 아니요, 홍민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요 미인도 하나 데리고 왔고요. 얘는 뭘까요? 뱀바디스일까요? 암튼 이름 모르는 아이도 하나 <laughs> 데리고 왔고요.
치설송이에요. 500원짜리 치설송인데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 치설송도 하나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올리비아예요. 올리비아도 이렇게 하나 데리고 왔어요. 얘네들 제가 쪼꼬미 아이들 다 같이 모아서 꽃바구니를 만들까 계획 중이에요. 이렇게 청하농원 아이들 언박싱을 마쳤어요. 청하농원에 사람들이 많아서 오늘 일요일이라서 일요일 모란장은 정말 다육맘들이 엄청 많이 오셔갖고 주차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제가 사고 싶은 것도 이미 다 나가서 못 사고 왔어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데려와서 보니까 흐뭇하네요. 이어서 그 모란장 청하농원 풍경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청하농원 아이들이에요. 청하농원의 요 빨간 포트는 모두 1,000원인 건 소문이 나서 다 아시죠? 와, 저 1,000원짜리 방울복랑 귀엽네요. 러우도 있어요. 러우가 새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예쁘죠? 1,000원짜리 라우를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요 미나 너무 예뻐서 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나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다가 데리고 왔어요. 집시도 보이고요. 와, 요 모란장은 5일에 한번 열리잖아요. 원래 모란역 주차장이에요. 모란역 주차장인데 모란역 주차장이 4일, 9일, 14일, 29일, 19일 <laughs> 암튼 4일이랑 9일만 성남 모란 주차장이 역으로 탈바꿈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모란역 주차장 주위에 모란장 주차장 도로가 완전 이중 주차로 해서 주차가 되어 있어요. 몰라코네요. 몰라코, 라울이 또 나오네요. 제가 다육맘들이 와, 여기 보라보라 대비예요. 너무 예쁘죠? 이게 파랑색, 아니 도테랑 제가 데리고 왔어요. 벽어원도 있고요. 와, 화제예요. 화제. 화제도 있고, 와, 얘는 크리스마스 창인데 크리스마스 창은 그래도 많이 있었고요. 얘가 야곱세니 금이네요. 야곱세니 금. 파필라리스 꽃이 정말 예쁘게 핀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누브라 군생 8,000원이고요. 홍매화는 3,000원이고 젤리 카시오피아 8,000원이에요.
그리고 뭐죠? 웨스트 레인보우도 보이고 화이트 그리니도 보이네요. 그리고 요 베이비 핑거가 1,000원인데요. 너무 사랑스럽게 생겨서 얘를 가져올까 말까 <laughs> 고민했었어요. 고민하다가 있으니까 그냥 와야지 했는데, 와, 모란장만 가면 갈 때 마음, 도착해서 마음이 바뀌어요. 이쪽은 500원 코너예요. 제가 이쪽 500원짜리 아이들 거의 하나씩 데리고 왔어요. 취설송이네요. 합식해 주려고요. 블루엘프도 보이고요. 여기 500원짜리 방울복랑을 안 데리고 왔네요. 우주목도 있고, 그리고 큐빅 프로스티 500원이면 정말 우리들끼린 그래요. 물값도 안 나온다고. <laughs> 올리비아도 500원이고 저렇게 쌍두짜리도 있었어요. 제가 저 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다음에 합식한 영상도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